키워드 인터뷰. 나의 캐릭터 31차 프로덕션에서 솔롱고 역을 맡은 류찬열이고, 제가 맡고 있는 그 캐릭터는 사랑꾼, 아주 순박한 시골 청년입니다. 네. 마이클, 형들! 마이클이 작품 내에서는 솔롱고보다 어린 유쾌 발랄한 친구인데 배우들은 저보다 훨씬 형들이기 때문에 형들이라는 키워드가 떠오릅니다. 무지개, 제주도가 떠오릅니다. 제주도에 갔을 때 색깔이 명확한 정말 밝은 그 무지개를 본 기억이 있어서 떠오릅니다. 제주도 가보세요. 무지개 보러. 31차 빨래. 31차 빨래는 가족 같다. 정말 화목하거든요. 따뜻하고 서로 사랑이 넘치고 그런 31차 빨래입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안녕.